아유, 예. 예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
아, 회장님이구나.
네, 반갑습니다. 사실 그 들어오면서 느꼈는데, 아, 그 좀 아까 이렇게 화면으로 봤던 사람이 이렇게 쑥 들어오면 어떤 기분일까? <laughs> 저는 그걸 느껴보질 못해가지고, 예. 아, 저 이제 진짜 연휴 마지막 그 일요일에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, 그 소리는 진짜 안 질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어떻게 그 볼만 하셨나요? 아, 아이 고맙습니다. 그 뭐, 음, 그래도 그 요즘 좀 다른 영화 좀 다르게 좀 이것저것 좀 생각할 거리가 있는 그런 영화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렇게 느끼셨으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예, 이제 나가시면은 좀 맛있는 저녁과 소주로 한잔 하시겠네요. 예, 영화 얘기하면서 어, 휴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어, 소주전쟁에서 회장 역을 맡은 저 손현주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. 네. 어, 어제까지만 해도 이 자리에 그 이재훈 씨가 계셨는데 지금 촬영 중이라 여러분의 마음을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아쉽지만 저로 좀 만족해 주시면 안 되겠죠. 네, 네, 아무튼 어, 실망스럽더라도 유해진 씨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네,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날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